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는 꽁트 대본팀을 맡고 있고요. 제 이름은 최혜성.
저는 염종현입니다.
자, 지금 이제 저희 팀 여기 와보면은 저희 팀원들이
씬을 나올 이유가 없잖아.
열심히 열심히 상의를 하고 있어요.
그럼 그냥 바로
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응을.
어쩌다
아, 지금 네, 여기는 무슨 팀인가요?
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?
대본팀이라고 말하지 않는 거야.
요, 돈 있냐?
네, 열심히 하시고요. 저희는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 봐서 여기 또 웬 남정네 두 분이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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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반응이 없으시네.
저기요, 저기요.
뭐 하고 계세요?
저희 영상 자료 찾고 음향 찾고 있어요.
네. 영상 자료는 못 찾는 거예요, 근데?
귀신이랑 대화하는 장면.
귀신이랑 대화하는 장면.
예.
<laughs> 꽁트인지 호러물인지.
꽁트 맞아요. 기대해 주세요.
아, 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
네.
화이팅!
화이팅.
자, 저희 팀은 뭐 대략 이렇게 대본 팀이랑 뭐 자료 찾는 팀으로 나눠져 있고요. 저희는 그냥 따까리입니다.
까, 까, 까.
짜잔. 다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희 꽁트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이.
아니, 난 갈 수 없어. 난 영원히 너와 함께 살 거야. 막 이런데 잠깐만. 롤스 롤스. 이거 나레이션. 자, 나레이션.
왜 이렇게 묻히고 있어, 이 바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대본팀 회의하고 있는데 아무튼
상관없어. 누구 뭐라 할 사람 없어. 너무 이상하면 빼면 되는 거고 거기다 아이디어가 얹어질 수도 있는 거고.
저기 뒤에 이제 너무 열심히 토론하고 있어가지고. 근데 봐봐요, 봐봐. 요요요
네.
아, 저희 브이로그 찍고
유유유 이 사람들이
저희 대본 계속
의견도 안 내고 그냥 멍만 때리고 있고. <laughs> 그냥 혼나야 돼요, 그냥 혼나야 돼. 문제야, 문제야. 아니 지금 대본이 몇 번이나 뒤집어졌죠?
한 5번?
5번? 5번이면 얼마 없네.
대강.
대강 5번. 솔직히 좀 더 많이 뒤집어지지 않았나. 좀 어렵습니다.
잘 하실 수 있지.
<laughs> 갑자기 조용해졌어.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희가 교복을 안 입고 있습니다. 이. <laughs> 아무 말이라고 했네. 아무 말 대잔치야. 이번에 하는 거에 주인공, 남자 주인공이 약간 최준 스타일이란 말이야. 진짜 느끼함의 극치. 아, 솔직히 얘가 잘 어울리긴 한데.
맞습니다.
이 바보.